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는 건가요? <laughs> 이제 아무튼 제가 오늘은 이제 진짜로 오랜만에 미니어처 영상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오늘은 달치님 출처로 만들 건데 하트잼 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의외로 이게 준비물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전 원래 폴리머가 이게 종류로 이렇게 있긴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폴리머로 하면 되게 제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티로 할 거고요. 하티로 할까 하티 소프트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하티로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하티 소프트가 더 부드럽지만 그래도 그냥 <laughs> 하겠습니다. 네, 우선 준비물은 저는 하티 소프트로 써져 있는데 이게 하티거든요. 잘못 썼어요. 그 다음에 주제 경화제, 보시는 것 같이 황토색과 하얀색 물감, 도트봉, 둥근 붓, 이 붓이 아니어도 돼요. 조그만한 마을에 파는 둥근 붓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디자인 칼, 아니 아무 칼이나 되는데 저는 디자인 칼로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짙은 빨간색 파스텔, 그 다음에 종이 호일 섞어줄 거 섞어줄 판. 근데 제가 원래 종이 이걸로 섞어줄 판 이거 메모지로 하려고 했지만 이게 종이 호일을 준비했으니 이거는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이제 추가 준비물이 생길 수도 있으니 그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하티 소프트로, 하티 소프트가 아니라 하티인데 계속 하티 소프트라고 그러네. 하티를 조금 떼어주세요. 제가 하티 소프트도 되게 조금 남았어요. 이게 습기가 차서 되게 말랑말랑해요, 지금. 그냥 전 하티 소프트로 할게요. 하티 소프트는 왜 말랑말랑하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조금만 소량 떼어주시고요. 저는 크게 만들지 않을 거라서. 저는 옛날에 미니어처 초창기 때는 되게 크게 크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런 성격이었어요, 제가. 근데 요즘에는 되게 작게 작게 만드는 게 좋아해요.
미니어처인데 제가 미니어처인데 좀 크게 만들었어요. 좀 큰 미니어처. 만드는 방법도 없다. 이렇게 이제 하티 소프트나 하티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폴리머가 더 좋으니까 폴리머를 준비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황토색을 섞어주세요. 좀 많이 섞었나? 저처럼 양을 그냥 한 번에 딱 짜지 마시고 양 조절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너무 많이 짜면 진짜 색깔 이상하거든요. 너무 많이 짰나봐. 어떡해. 너무 이상한데? 색깔이 너무 진해요. 진짜로. 너무 진하다. 그죠? <laughs> 네, 제가 지금 계속 카톡이 오고 있는데 이제 진동이 울리나 안 울리나 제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그냥 진하게 할까요? 저는? 진하게 하겠습니다. 진동이 안 울리면 더 좋은데 진동이 울릴 수도 있으니까 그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만약에 진동 울리면 <laughs> 하하하하. 이거를 이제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이제 편집을 하려고 했지만 제가 이제 편집을 되게 못해요. 그래서 이제 편집기를 안 쓰는 거고요. 제가 컴퓨터로 다룰 줄을 몰라요. <laughs> 진짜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주셨으면 먼지가 왜 붙어있냐. 이걸로 두봉으로 달치님이 이제 한 번에 하면은 안 예쁘니까 조금씩 점점점 찍으면서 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트 찐 쿠키를 만들어 봤긴 했는데요. 좀 이상하게 나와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벌써 5분이에요. <laughs> 이렇게 우선 옆에다 놔두시고, 전 작게 했는데 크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걸 치워주시고 주제 경화제를 짜주세요.
네, 이렇게 <laughs> 파스텔 가루까지 뿌려주고 왔고요. 이거 섞어주세요. 저 혹시 몰라서 약간 진한 보라색? 진한 거? 그런 색도 약간 첨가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파스텔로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달치님께서는 파스텔로 하시더라고요. 리퀴드에 섞으실 때. 저는 리퀴드가 없기 때문에 파스텔로 하는 겁니다. 아, 파스텔을 <laughs> 레진으로 하는 겁니다. 빨간색으로 하셔도 좋은데 이 와인색이 더욱더 색깔이 예뻐요. 그럴 거예요. <laughs> 한 번에 안 묻게 넣어주세요. 한 번에 넣지 마시고 네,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저는 이걸 <laughs> 너무 많이 섞은 것 같아요. 레진이 너무 아까워요. 네, 저처럼 양을 이렇게 조절을 잘 못하시면 안 되고요. 잘 하셔야 돼요. <laughs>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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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네, 기름종이를 버리지 말 걸 그랬나? 네, 아무튼 네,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얀색 물감을 짜주셔야 돼요. 네, 제가 편집을 못해가지고 지금 10분이 거의 넘으려고 하는데 아닌가? 아, 아닌데. 네, 거의 8분이네요. 이거를 짜주시고요. 하얀색 물감을 랩핑지를 안 깔고 해야 되나? 나 뭐하고 있지 지금? 네, 이렇게 흰색을 묻혀주세요. 그럼 붓에 흰색을 묻혀주신 다음에 이제 이런 거 할 때는 둥근 붓이 더욱더 좋죠. 슈가 파우더 느낌을 내주는 겁니다. 채색을 안 했네요. 채색을. 아, 나 바본가 봐. 죄송합니다. 제가 채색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음. 죄송합니다. 채색해야 되는데 내가 채색 단계를 그냥 지나가 버렸어. 죄송합니다. 정말로. 네, 저처럼 이렇게 이상하게 채색 안 하시고 하지 마시고요. 저 완전 똥자으로 나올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주세요. 붓은 씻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냥 하트잼 쿠키. 좀 더 제가 못 만드셨다 너무 그러시면 그냥, 어머, 그러면 그냥 달치님 영상을 보세요. <laughs> 오늘 올리셨으니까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딸기 잼 쿠키 만들기였고요. 제가 채색 단계를 넘겨버려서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